앞으로 가.
나, 나 이번에 먼저 가. 노스가 우선 저거 하고.
이거 우리가 이번에 연막 고비도 바꿔 갈 거야. <clears throat> 저희가 상대편 헤드 위주로 좀 많이 깔게요.
어, 제가 제가 캐리건님보다 체력 육십 더 높아요. 왜, 왜 차이 나는 거지 저게?
근데 야상올림은 싱글전 안 하는 거예요?
자유의 몸 아니야? 똑같이? 자유의 몸 아니야?
그 다음에 저기 상올림 같은 경우는 저거 뭐야 은격 문양 빼버리거든요 그냥. 아, 날개 그냥 그대로 써. 삼 부짜리니까 그냥 날개 때 그냥 신 깎여요 저희.
나도 날개 문양 뺄까요?
응.
그건 날개 문양 빼고
이거 저감이 연막 털 때 양꾼 미리 튀지도 모르니까 저번처럼
음. 날개 문양 뺄게.
조심해야 돼.
비싼 문양 쓸게요.
아, 노스가 타, 타임 봐봐.
살 수 있는 걸로 해. 살 수 있는 거. 딴 거 하지 말고.
살 수 있는 거 없어. 굉장히.
야, 노스가 돌리고 잠깐 지금 광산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감이 연막 처, 처음은 그냥 연막 털고 바로 빠지시고 그 다음 연막 있잖아 수위 볼 때. 광산 수위 보다가 수력이 연막 털러 갈 때. 그때는 양꾼 조심해야 돼.
저쪽은 깻잎인 것 같고 여기도 깻잎인 것 같고.
네.
이번에 왠지 도적이랑 점사 저 같이 올 것 같거든 이번에.
응.
저, 저 심하게 압박받을 수 있어.
드론이들 믿고 그냥 대기하면 되죠.
음.
뭐
드로가 드로가 세, 세 명이나 있어.
둘 중에 한 개는 회복 올라가겠지.
저.
어? 돌아가요? 아니면은
드로가 다 트롤이야 우리 팀. <laughs> 우리 다 트롤이야.
아, 그러네.
트롤 있지도 않은데 드루이드가
어디가 어디가 헵트 앵거 아니 이건 뒤로 갔네.
얘 도적 혼자 빠졌거든요?
절당할 수 있어요.
도적 혼자 빠졌어요 얘네. 이거 지금 녹슨 견제하러 간 것 같아.
양꾼도 숨었고.
아니야
아 이거 도,
아, 도적 나오면 나와.
나 저 튕기잖아. 아 씨.
기사 땡길게. 기사
어, 풀렸어. 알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사실 비습만 쳐놨다.
나 스파.
기사 도적 나왔다. 자, 헤드 말고 기사 잠깐. 뒤 빠져 뒤 빠져.
저도 풀풀이다. 또 들려.
조금 멀다 우리.
나 대마 먹었어 대마 먹었어.
저 볼까?
얘네 그냥 쭉 빠져와서 우리 밀리
지비력들이 나한테 턴다.
아, 헤드 갈게 헤드 갈게 헤드 갈게 헤드 갈게.
오 초 후에 조드 간대. 오 초 오 초 후에 조드 연막 간대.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오숙이야.
아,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헵트 멀어.
연막이래 연막이래 조드.
아 고축이야 고축이야.
헤더질 헤더질 헤더질.
저한이 빠 저한이 빠져줘. 저한이 빠져줘.
밀리 쪽에 계속 그 잡고 칠게. 어. 기사 말고 헤드 한번 더 가자. 헤드 한번 더 가자. 헤드 어디?
헤드 갈 수 있어. 헤드 갈 수 있어. 헤드 갈 수 있어.
기사해봐 풀 기사해봐 풀.
헤드 계속 가죠. 헤드 계속 가죠.
헤드 슈파 헤드 슈파.
얘네 지금 고업도 쓴 거다. 고업도 쓴 거다.
헤드 계속 헤드 밀자. 계속 헤드 밀자. 흑마 한번 갈 준비 돼. 흑마 한번 갈 준비.
나보고 있다. 나보고 있다. 예.
아, 왜 밀러
이거 밀지
해줘.
저 왕극가.
지금 드실게요. 지금 드실게요.
끼봐야 돼. 끼봐야 돼. 끼봐야 돼.
빠질 것 같아.
계속 헤드 계속 헤드 계속.
아나
해봐, 해봐.
기사 갈 준비. 기사 갈 준비.
신기스 내가 스턴, 신기스 내가 스턴.
일 기사 쪽에 고 기사 가자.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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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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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실명 나 실명 실명 실명.
기사 방어지. 기사 방어지. 기사 헤드 와 헤드 와 헤드 와 헤드 와.
너나 무적 나왔어.
회드 갈 수 있어. 회드 갈 수 있어.
나 끝장 없어 나 끝장 없어 나 끝장 없어.
연막이야 연막이야.
헤드
야
흑마 막여. 흑마 막여. 흑마 막여. 흑마 막여.
우리가 먼저 잡았어. 우리가 먼저 잡았어.
다 잡았어. 이제 힐업해 힐업해 힐업해.
기사 갈 거야. 기사 갈 거야. 우리 기사 갈 거야. 기사 갈 거야. 기사 가자. 기사 가자.
사제 스턴이야. 사제 해봐 해봐. 사제 해봐 이거.
사제 해봐 해봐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힐업해 힐업해.
어느시 어느시 샤쇼 샤쇼. 아이씨 멍청아.
죽기 가자. 죽기 가자. 죽기 가자. 죽기 가자. 죽기 가자.
시체 안 따였어 나.
금발색 무적.
시체 안 따였어 나.
다 막여 다 막여 다 막여.
아, 이제
기사 이거 죽기 잡아줘. 죽기 잡아줘. 죽기 잡아줘.
나 왕극가 나 왕극가 못 풀어.
전중만 상대편 사제 갈 거고 나머지 전부 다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캡틴 한번 살려줘.
살리는 중.
사제와 사제와 딜러들 사제와 사제와
얼방, 노솔방, 노솔방.
얼방 없어 얼방 없어.
아 괜찮아 우리 잡아 우리 잡아 이거 우리 잡았어 잡았어
지금
다 잡았어. 정리해 정리해 정리해.
진짜 영혼의 일했다 진짜.
와.
다 정리했어 다 정리했어.
이돈벌 안 되지 너.
있네.
근데 아 이게 재수 없으면 걸릴 때가 있어가지고.
이거 헵트 너무 멀리 가서 멀리 있었어.
기사가.
이거 앵커님이 또 백업 좀 보자.
나 멀리 안 있었어. 나 여기 있었어 나는.
상대편 진영에 겹치는 거야.
지금 마지막으로
네 우리 상 아니 근데 상관없을 것 같아 그냥.
마지막 사지 잡았어?
아, 아니 아니 저 마지막에 준 게 도저히.
저 화신 일 분 이십 초 남았고 급장 왔어요.
이거 근데 우리 상대편 저기 뭐야
뭐야 나 방패다운 보호막이 왜 쿨이 돌지?
고솔매지 조금만 더 신경 쓰죠 저희.
에? 응? 뭐라고요?
나 방패다운 보호막 쿨이 도는데?
뭐가 몰라?
뭐 때문에 쿨이 돌지? 아 생석
생석 생석.
어.
깜짝이야. 내가 이거, 이게 되는 줄 알았는데 순간.
이거 내가 나중에 도적이랑 나간다.
이거 이거 그
이거가.
얘네 부활했어요. 부활했어요.
이시님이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적당히 돌아요 적당히.
근데 어중간하게 가면은 존나 쳐맞아요.
얘네- 쪼드 안 보여. 쪼드 안 보여.
그러니까 상대 힐러한테 겹쳐서 맞으면 되잖아.
보자.
그럼 내가 살려준다고.
없다. 보조 없다. 보조 없다 얘네.
오케이.
아셨죠?
나 전투 걸게.
전투 좀. 네.
얘네 쪼드
걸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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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떴다.
쪼드가 지금 은신 중이야. 쪼드 은신 중이야. 얘 도비터
도비터 도비터 도비터.
일 박 이 박 깔게요.
싸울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전투 걸어 전투 걸어.
자, 자, 자.
광풍 났어 광풍 났어.
걸었어. 전투 걸었어.
양순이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 전투 걸었어 나.
오케이.
기사 쪽에 밀게. 기사 쪽에 삼.
물도 안 나왔다 얘.
보고 보고 보고. 쪼드 나왔어.
기사간대 기사간대 기사간대.
쪼드 매지해줘.
사야 동결, 사야 동결.
쪼드 매지. 흑마갈 준비해. 흑마갈 준비해. 삼. 이. 흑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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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고. 흑마 한번 세게 몰자.
저 해봤고요.
방도드 그거 뭐야.
짱.
급장 뽑히면 얘기해줘요.
나 실명. 어느시 나 실명. 루문이 저 실명. 빠꾸 빠꾸 위험해 빠꾸 위험해 빠꾸 위험해.
회도 한번 가자. 회도 한번 가자. 회도 한번 가자. 아 이거 딜 자를게.
죽었다.
딜 자를게. 우리 딜 자를게. 딜 자를게.
악영이야. 흑마 악영이야.
이거 고술 매지 좀 해줘야 돼. 나 흑마 깔 거야. 나 흑마 깔 거야.
나 흑마 가는 중.
기사 어제 줄게. 기사 어제 기사 어제.
하고 그거 얼마야?
아 계속 흑마 까는 중. 전사 영도 나왔어.
마이크 안 되냐? 하고 말해.
사야 동결 사야 동결.
얘네 기 돌려. 얘네 기 돌려.
십오 초.
돌려. 어.
바로 슈퍼
어, 오케이. 잠깐만. 아, 너 극장 없지?
네. 아쿠 신기 경계줘.
그냥 그냥
아니 아니 아니.
사제 해봐 사제 해봐.
사제 해봐. 매주 한번 주고 계속 흑마 밀자 우리.
해봐, 해봐, 해봐.
흑마 계속 밀게.
하고 있어. 흑마 버텨.
아 계속 흑마 밀 거야. 얘네 또 사제 깎으면
악영이야 악영이야.
존나 센데. 나 존나 센데.
어격 있어 어격 있어. 빨리 어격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이제 또 있어.
깎고 하고 있어.
전선 전선 전선
화신 킬게 화신 킬게. 나
오케이 알았어.
전사 해봐 전사 해봐.
아 글자 썼어. 내가 글자 썼어. 글자.
한번 또 어디 있어?
피해봐 해줄게.
다시 왔어 어격 왔어 어격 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제.
흑마
아 우리 제발 이거 살려.
바로 살려 바로 살려. 하나 진짜 살려 살려.
몇
고도 막았어 봐 고도
얼방 얼방 얼방.
도적 해봐 도적 해봐.
금발징 금발징.
방송 나왔어요. 확인하세요.
잡았대.
누가 먹게 누가 먹게.
죽였다. 흑마 한번 잡았거든.
이십이 좀.
일자 볼 거야.
헤드 헤드.
어 헤드 가자.
사제 해봐 사제 해봐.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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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헤드
사제 말해봐 사제 말해봐.
계속 가.
헤드 헤드
신길자 신길자.
살짝 살짝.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까지
얼방 나 얼방 없어 얼방 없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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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기사가 기사가
가자.
기사가
기사가 기사가 기사가 기사가 기사가. 아 어기야.
사제 동결 사제 동결.
없어 아직 극장 없어. 아, 충파까지 내가 맞았어.
헤드 내가 줄게 헤드 내가 줄게.
가자 가자.
십일자 십일자 십일자.
문 잡았다.
나이스,
문 잡았다.
기사 와봐. 기사 이번 가면 죽어 이거.
사제 잘랐어.
기사 막여.
박음 맞춰 박음 맞춰 박음 맞춰.
사제 잘랐어.
박여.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나 빠꾸한테 자꾸
이거 극장 있냐?
이거 극장 없어요.
지금? 얼마 언제쯤 돌아와?
방금 썼어.
아.
연막 나온 거 아니었어? 저쪽?
연막 없어. 아니 저 있어 있어 아직 있어.
근데 이거 우리가
지금 이번에 테러 가려면 이번 무조건 타이밍이야.
지금 이거 있으니까 무리할 필요 없을 것 같아. 연막 털로 굳이 안 될것 같아.
그냥 위치 봐요.
아, 안 올게 안 갈게.
얼방 하나도 없어.
이번에 백 퍼센트 도전장 테러 한번 갈 거예요 이거.
아니 프레임에는 살아 살아 있어.
없어 존나 빼는데?
그러니까 양 지금 중앙에서 지금 다시 내려가고.
아
얘네 양꾼 계속 저쪽에 중앙 쪽에 올라가
시 잘해봐요 잘해봐.
있어.
나를 존나 까니까 정신이
양꾼 광폭 먹었어 지금.
아니 그니까 그럴 때 소보를 좀 자주 치라니까.
상대방 양꾼 광폭 먹었대.
말 타고 있다.
이거 양꾼도 이번 테러 각이거든요.
아.
이거 앵건이 좀 천천히 오셔야 될 것 같아.
물정이 말을 안 들어. 물좀 꼈어 지금 여기. 물좀 꼈어 여기.
다시
안 나와 안 나와.
다시 뽑아요?
무적 새로 소환하면 안 되나?
보내고 새로 뽑아 그냥.
아 물정.
얘네 양꾼 말 타고 올라갔다.
오케이 광폭 나왔어 광폭 나왔어. 광폭.
광폭 또 나왔다.
말 타고 올라간다.
양손
양꾼 말 타고 있어. 양꾼 말 타고 있어 쟤네.
양꾼도 광폭 먹었다.
양꾼 강 먹었다. 말, 말 탔다.
근데 광폭 쟤네 이십오 초밖에 안 남았어요. 어차피 도착할 때쯤 끝나.
나 전투 걸게. 멀리시 전투 나한테 걸어.
바로.
전투 버프
이거 근데 힐러도 생각해 힐러도 봐야 생각해줘야 돼 여기 광.
금발징도 걸었어.
양꾼
도전장이면 우리 한 번에 터져.
보고 있어. 전투 걸었어 전투 걸었어.
해트님이 그러면 조금 천천히 나와줘요.
도적 나오면 나가.
나 전투 걸어 나 전투 걸었어.
또 나왔네.
나 전투 걸었어요.
이빨 내가 포기할게.
얘는 양꾼은 백 퍼센트
수력이 왔어요?
이빨 포기했어.
왔어?
우리 깃발 좀 뽑아줘.
쪼도 왔다 쪼도 왔다. 쪼도 쪽에 삼, 이, 일 쪼도 쪽에 구.
여기다 쭈파.
나이스.
야, 비슷.
흑마 가자 흑마 가자 흑마 갈게. 강도 여기 있어 강도 여기 있어.
여기까지 아 우리는 안 돼.
이거 저 극장 썼거든요. 연막 한번 봐주세요. 저 연막
조도 풀쿨이야. 조도 풀쿨이야.
양손님 극장 썼대.
제가 붙어 있을게요.
나 헤드 가는 중, 나 헤드 가는 중.
어, 헤드 가고 있어.
양손이 저랑 저랑 같이 붙어 있어요.
사제 매즈 한번 돼요. 사제 매즈
헤드 존나 셀것 같아.
내가 동결 내가 동결 내가 동결.
계속 와봐. 기사 매즈 한번 줘야 돼 그러면. 기사 매즈
사제 해봐 할게요. 사제 해봐.
나 극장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어, 나 사제 일자까지 볼까? 사제 일자까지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가자.
기사
기사 기사 기사 기사 기사
왔어 왔어
기사 가면 돼 기사 가면 돼.
사제 잘랐어.
기불려 기불려 기불려.
사제 자를 거야.
빠져야 돼. 기사 마격이야 기사 마격이야.
보자 보자.
헤드 가자 헤드 가자 헤드 갈게. 헤드 갈게.
가자 가자 가자.
기사 이번에 무조건 나 기사 바로 가 기사 바로 가 기사 바로 가.
기사 있자 기사 있자.
기사 바로 와줘.
기사 빨리 생각하자.
저거 한다.
내가
사제 해봐 할 거예요.
야, 기사
기사 기사 기사 기사 기사 잡아 우리 기사 잡아.
기사 마격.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바로 잡아 바로 잡아.
양손님, 양손님.
있어 충파 있어.
벌 얼마야?
이십 초 이십 초.
나 있어 금발증 있어.
아,
이십 초.
나 있다고, 있다고.
저 그냥 썼거든요. 딜잘로.
어겨 기대 어겨 기대.
도도 쪽에 삼, 일, 도도 쪽에 구.
어겨
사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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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제가.
바꿔 살려야 돼. 바꿔 살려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흑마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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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봐.
회대바 풀 회대바 풀.
흑마 흑마 아, 못 다.
흑마 죽여 흑마 죽여 흑마 죽여 흑마 죽여.
나무님 나왔어. 나무님 나무님.
전사 마격.
펩스 죽어.
네.
아 씨.
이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끝났어 끝났어.
괜찮아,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한 명 수비 좀 해줘.
아 오늘 쓰라고.
아, 안 들려.
수비 좀 봐줘.
아, 죽었다.
부활 몇 초야 부활 몇 초야 다들 부활 몇 초야.
아 몰라.
부활했어.
깃발 깃발부터 빨리 막아봐요.
빨리 수비만 봐줘. 수비 봐줘. 수비 봐줘.
깃부터 봐 깃부터. 깃만 봐 깃만 봐.
빨리 깃발 봐봐.
수비 봐줘 누가.
수비 볼 사람 없어요.
죽었어.
아니
아니 오지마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저번에 오지 마.
기 보고 있어. 일단 기 보고 있어요. 저도가.
광기 빠져야 돼요. 광기 빠져야 돼요.
아니 광 말고 여기 수력 수력 수력.
아이고.
여기다 위어. 나 무덤 봐.
어차피 이거 지금 시간 끝나갖고 우리 무조건 이게
다 돌림.
나 광 있어 광 있어.
이게 무조건 이게 무조건 이게 끝났어요.
부활했어 부활했어.
어.
음.
일단 계속 가야 일단 계속 가요.
박어 박어 그냥 계속 박어.
팔포. 나
최대한 늦춰.
바꾸고 살 거 없어?
실명.
나 그냥 안 갈게 이거.
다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끝났어 끝났어.
아, 다.
이거 어차피 가도 가도 못해.
가도 지금 따여서 따였어.
천삼백 넘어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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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낭꾼 왔어.
아니야 아니야 천백오십이야 천백오십.
방 왔어 방 왔어.
광 왔어. 나 그냥 나 수적 갈게. 나머지 그냥 광 버텨요. 고정만 수적 갈게.
잠깐 땡겨놓을게 잠깐 땡겨볼게.
아,
그러면 은신 클래스들끼리 테러 가요. 그럼 되지.
도조조 그냥 빠져있죠. 도조조 빠져있죠.
그럼 되지.
자리 아무도 없다 지금 방에.
야 빨리 야 광 버텨야 돼.
공저 쓰고 빠졌어. 자꾸 극장 공저해 저거. 아 극장은 안 썼다. 공저만 썼다. 공저만 썼다. 도조조는 그냥 빠져있죠.
힘 죽을 것 같아.
네, 괜찮아요 신기는.
뒷방만 뒷방만 해.
다 왔어.
괜찮아.
방만 해.
이 대마보 썼다. 저도 어제 넣어놓을 거야 이거.
수력 땄어 수력 땄어 수력 땄어 수력 땄어 수력 땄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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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럼 됐어 됐어. 우리 복구한 거라서 더 금방 끝내.
제가 깎게요 이거.
나 충격파.
버섯 잘못 보네.
이거 우리 그냥 흑마만 존나 깔래요? 지금 우리 흑마만 까자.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네, 리시.
광산 뚫린다.
조드
아니 아니 안 돌려.
뭐 있어요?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도 쿨 다 있어.
아니 조드 해 매제 한 번 돼. 조드 매제 한 번 돼. 조드 매제 한 번.
이건 이거 약군 잡거든요. 그냥 돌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씨.
그 조드 매제 되면 한 번 돼.
산지
충격파, 충격파, 충격파. 이거 위협 위협이야.
얘네 그럼 일이야. 얘네 일이다. 얘네 그럼
따겠다.
위협이야.
이거 따겠다.
어딜까요?
다음 초파 돌아오면 얘기해줘. 다음 초파 오면 얘기해줘.
어, 충격파 삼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오케이 오케이. 얘 조드 코리아.
나 있어. 금발증 있어.
코리아.
나 있다고.
쪽에 조드 쪽에 한 조드 쪽에 보.
그냥 해버려 해버릴게.
여기까지 깔아놨어. 아, 잘렸다.
어, 끝났어. 잠깐만.
약군 부활했네.
아 미안.
아깝다.
아, 미안.
카드가 왔네. 이거 딸 뻔했는데.
사진자.
일짤. 아, 극장 썼는데 뭐 죽는다고 얘기 좀 해.
아, 이판 내가 너무 씨발.
리시님 너무.